시작. 안녕, 예화티비의 예화예요. 오늘은 무슨 콘텐츠를 할 거냐? 오늘은 나홀로 게임하기를 할 건데요. 자, 오늘 준하는 없고요. 이름 그대로 저 혼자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무슨 게임을 준비했냐? 유행시대가 갔지만 모두들 이거 하나쯤은 갖고 계시죠? 팝잇. 이걸 할, 이거 갖고 하는 게임을 정말 많은 분들이 아, 아시고 데, 계실 텐데 그중, 그 중에서 제가 오늘 할 게임은 지뢰 게임입니다. 자, 집에 이 게임을 하려면 먼저 팝잇이랑 어, 지뢰 역할을 해주는 구슬을 준비할 건데요. 저는 구슬이 없어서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할 건데 먼저 어, 이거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이긴 사람이 이걸 두 명이서 하는 거예요. 이긴 사람이 일단 이 지뢰 아무 데나 놔요. 그리고 팝잇을 덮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긴 사람이 먼저 하고 싶다, 나중에 하고 싶다를 정해요. 그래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팝잇을 누르는 거죠. 아무 데나 눌러요. 근데 도중에 이렇게 누르다가 이렇게 안 눌러지는 게 있죠? 이렇게 안 눌러지는 게 있으면 그게 지뢰예요. 그래서 이걸 걸리는 사람이 지는 겁니다. 자, 이런 게임을 할 건데 저는 오늘 혼자여서 전 혼자 할 수도 있기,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저 혼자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일단 팝잇을 잘 눌러지, 잘 소리가 나는 부분으로 해도 되고 소리가 안 나, 안 나는 그런 부분을 해도 되는데 저는 소리가 나는 부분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뢰를 여기 놓겠습니다. 하고 팝잇 덮을게요. 해가지고 저 어디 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음, 음, 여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오, 안, 안 걸렸죠? 그러면 다음에는 어, 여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오! 그리고 여기? 오, 안 걸렸고요.
오, 여기는 다 통과했고요. 이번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뭐 해보고 이렇게도 해봐. 지금까지 안 걸렸죠? 제 생각에는 여기 줄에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줄로 넘어갈게요. 여기는 통과했고요. 오, 어, 오, 여기만 남았는데요. 뭘로 할까요? 가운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부터 하겠습니다. 아, 안 눌러져요! 뭐야. 어, 여기 있었습니다. 여기 지뢰가 있었네요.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게임을 마쳤는데, 그리고 뭘 해야 될지 고민이 되네요. 아, 준하가 안 한다고 해가지고. 어, 뭐 하죠? 음... 아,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이렇게, 이렇게 지뢰 안 눌리는 부분이 있으면 지는 거잖아요. 근데 안 눌리는 부분, 그 반대로 안 눌리는 부분이 있으면 이기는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할 건데, 게임 방법은 지뢰를 또 아무데나 놔요. 아무데나 놓고 팝잇을 덮습니다. 덮어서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 예, 어, 있을 예상 지뢰가 있을 것 같은 곳을 한번 눌러봅니다. 어, 안 나왔죠? 기회는 열 번을 하겠습니다. 열 번 눌러서 어, 지뢰가 다 안 나오면은 탈락이고요. 어, 여기 눌러졌고요. 어, 뭐야? 안 눌러져요! 안 눌러져요! 진짜 안 눌러져요. 안 눌러지네. 여기 지뢰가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저는 두 번 만에 통과했고요. 두 번 만에 통과해서 이겼지만 그래도 좋은 점은 없네요. 또 컨텐츠 할 게 없어졌습니다. 아, 뭐하지? 할 게 없으니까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팝잇을, 팝잇을 재밌게 가, 갖고 놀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요. 그중 하나 제가 지뢰 게임을 해봤고요. 다음에도 팝잇을 할 수 있는 게임을 찾아볼, 찾아보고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